박 회장님 마지막 질문인데 우리 김세원 그 질문자가 한 겁니다. 그래서 그 회장님께서 종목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세 가지가 무엇인가, 뭐 PER인가, PBR인가, 뭐 부채, 혁신적 기술, 독점적 지위, 뭐 업종에 1등하는 기업만 투자하는지, 뭐 좀 심플하게 말씀을 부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저도 시간이 흐르면서 저의 어떤 투자 가치관, 방법도 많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기업을 선정할 때 가장 크게 보는 것은 과거에 저도 이제 단기적인 매매를 이렇게 기술적 매매를 통해서 모멘텀에 의해서 투자를 하면서 뭐 자산도 이렇게 벌어왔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안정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투자를 할 때 자기만의 어떤 가치 기준을 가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업을 볼 때는 한 두 가지 정도 봅니다. 네, 비즈니스 모델, 사업, 어떤 사업을 하느냐. 대부분 다 이렇게 B2C 기업 중심으로 B2B보다는. 그래서 우리 고객들에게 지속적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업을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우리는 이제 소유와 경영이 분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경영자의 어떤 품성을 봅니다. 이게 참 경영자의 품성을 이게 보기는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을 이렇게 쓰다 보면은 경영자의 품성도 이렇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요즘 제가 보는 것은 이 기업이 뭐 이익을 냈는데 이 배당 성향이 좀 낮거나 배당률이 좀 이렇게 적어지면 그런 기업은 좀 앞으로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기업 중심으로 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는데 정말 고쳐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기업이 정말 이렇게 지속 가능하게 갈 수 있느냐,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기업의 뭐랄까 경영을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투자를 했는데 기업이 이렇게 없어지거나 이러고 그러면 정말 그것처럼 큰 낭비가 없거든요. 그래서 기업의 어떤 지속 가능성을 보고 이 기업이 성장하면 또 돈을 벌면 그거를 이제 배당을 통해 성과를 공유하는지 문제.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동학개미들이 모멘텀 투자에 지금 굉장히 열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신기루를 쫓는 이런 현상이라고 보거든요. 제가 지금 34년 동안 이 업계에 있으면서 결국은 그 기업이 성장을 해도 나중에 그 기업의 그 성과가 나한테 뭔가 capital gain이 됐든 그 배당이 됐든 돌아온다는 어떤 그 믿음이나 확신 이런 것들을 보고 투자를 하는데 그 부분이 갖춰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정말 우리가 저성장 저금리 시대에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도 정말 눈높이를 좀 낮춰서 배당 주는 그런 그 업종 내에서 1등 가는 기업을 찾아가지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저축하듯이 투자하고 이러면은 정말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